그럼 한 주간 동안 게으른 삶을 내려놓고 부지런한 삶을 살아보셨습니까? 할렐루야. 이 게으르다는 것은 뭐 느리다거나 아니면 바쁘지 않다라는 뜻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잘못된 방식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행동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목표나 계획도 없이 중요한 일을 무조건 뒤로 미루거나 또 책임을 회피하면서 변명과 또 자기 합리화로 일관하는 태도가 바로 게으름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사탄은 우리의 이런 게으름을 틈타서 영적인 분별력을 약화시켜서 죄의 유혹에 넘어지게 하거나 우리의 사명의식을 마비시켜 놓고 영적 전쟁을 포기하도록 배후에서 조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므로 우리는 사탄에게 빌미를 제공하지 않기 위해서 게으름을 버려야 돼요. 예. 만약에 게으름을 버리지 않고 여전히 자기 방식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면 결국 그 게으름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아무런 능력도 없는 껍데기 신앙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새해는 반드시 이런 게으름의 태도를 모두 다 물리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게으름아, 떠나가라. 예, 게으름을 떠나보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게으름은 또 다른 문제를 낳게 될 수 있음을 오늘 깨달아야 됩니다. 자, 이 게으름은 액션을 취해야 될 때에 행동을 미루다가 일이 다 끝난 뒤에야 말로만 이러쿵저러쿵 개입하는 추한 꼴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게으르다가 그렇게 놓쳐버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뒷북을 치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뒷북을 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뒷북 친다 많이 얘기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자, 이미 끝난 일에 대해서 뒤늦게 개입해서 북을 치는 것처럼 맥락에 맞지 않은 행동을 비유하는 말이 바로 이 뒷북 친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요, 사람이 게을리지다 보면 한참을 미루다가 뒷북을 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때 했어야 할 일을 하지 않고서 나중에 평가만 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뒷북을 잘 치시는 스타일이세요? 아니면 뒷북 치는 사람들을 혼내시는 스타일이십니까? 어떤 축에 속할까요? 자, 습관적으로 뒷북을 잘 치는 사람은 뭐 게을러서 그러는 경우도 있지만 눈치가 그렇게 없어서 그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눈치가 없으신 분들이 간혹 이 분위기 파악이 늦고 그러다가 이 뒷북 칠 때가 많이 있는데요. 뭐 이런 케이스는 그냥 웃으면서 넘겨버릴 수가 있습니다. 뭐 매사에 의도적으로 전략적으로 뒷북을 치면서 주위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보다는 낫습니다. 예, 그렇지 않겠어요? 자, 도대체 그러면 어떤 이유에서 사람들은 뒷북을 치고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모든 일이 다 끝났는데 뒤늦게 등장해서 뒷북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네. 자, 사사시대 당시에는 나라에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되면 가끔씩 누가 등장해요? 사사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원의 길로 이끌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보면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을 침략했을 때에 사사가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므낫세 지파 계열의 길르앗 사람 입다를 사사로 세우시게 됩니다. 자, 입다는 우여곡절 끝에 암몬 족속의 침략을 막아내게 돼요. 예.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이 서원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딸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 서원의 내용이 뭔지는 정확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입다가 서원한 것을 속상해하고 또 후회한 것으로 보면 잘못된 서원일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져요. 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입다의 마음에 불을 지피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마음도 안 좋고 속도 상해 있는데 거기다 불을 지펴요. 바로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입다를 찾아와서 항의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사사기 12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자, 에브라임 사람들이 왜 입다에게 이런 항의를 했던 것일까요? 뭐 때문에 항의를 한 겁니까?
자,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입다에게 왜 우리를 부르지 않고 너희들끼리만 가서 싸웠느냐고 꾸중하듯이 항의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자신들이 많이 화가 나 있음을 의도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너와 내 집을 불사르겠다라고까지 협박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돼요. 자, 에브라임 사람들은 암몬 족속을 물리친 므낫세 지파의 입다를 꾸짖으면서 그 전쟁에서 자기네들을 부르지 않은 것에 대해 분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우리 부르지 않았어? 분노가 치밀어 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을 쏙 빼놓고 전쟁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2절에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의 말이 거짓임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자, 입다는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못 들은 척하고 싸움에 동참하지도 않았으면서 이제 와서 왜 안 불렀냐고 시비를 걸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밥상을 다 차려놓으니까 그 위에 뭐만 얹어놓는다고요? 네, 숟가락만 하나 달랑 얹어놓을 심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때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 길르앗 사람들의 비위를 거스리게 하는 조롱과 멸시의 말을 덧붙여서 입다의 심기를 완전히 건드려 놓았던 것 같아요. 자, 결국 분노에 찬 입다는 길르앗 사람들과 계획을 짜고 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싸그리 진멸하는 내전을 일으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6절 말씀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네, 그때 에브라임 지파 사람 몇 명이요? 42,000명. 와, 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도대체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왜 이런 일을 당하게 되었을까요? 그냥 가만히 잠자코 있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을 텐데, 예? 괜히 자기네들 체면을 세우기 위해서 뒷북을 치는 바람에 이런 꼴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화가 난다고 뒷북을 치고 있는 에브라임 사람들을 무지하게 죽였던 입다에게도 큰 문제가 있었지만 이 원인을 제공했던 에브라임이 큰 잘못을 저질렀던 것이죠. 자, 안타깝게도 이 에브라임 지파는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언제 또 그랬을까요? 바로 기드온 때에도 이 에브라임 지파는 뒷북치면서 기드온을 꾸중한 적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사사기 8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예, 여기서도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을 때에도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찾아와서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고 화를 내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에브라임 지파는 힘든 싸움에는 참여도 하지 않았으면서 왜 자기네들을 부르지 않았냐고 속상해하는 척하면서 기드온을 꾸짖게 되는 것이죠. 그럼 미디안이 쳐들어왔다는 사실을 에브라임 사람들이 정말 몰랐을까요? 큰 전쟁이 났는데 그것도 몇 명이 쳐들어온 줄 아세요? 13만 5천 명이나 되는 미디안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소문이 났을 거 아닙니까? 당연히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도 알고 있었을 것이죠. 자, 에브라임이 정말로 전쟁에 함께할 마음이 있었다면 기드온에게 먼저 찾아와서 도움을 주겠다는 의사를 표현하고 함께 참여했어야 했겠죠. 자, 그런데 한참 힘들 때는 꼬랑지를 살짝 빼더니, 예? 그 힘든 전쟁에서 기드온이 승리하고 오니까 이제 와서 왜 우리를 안 불렀냐고 뒷북치면서 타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럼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요, 없어요? 누구예요, 그런 사람? <laughs> 알려주세요. 뒷북 잘 치는 사람 있죠? 자기 이름만 내려고 하시는 분들. 희생은 하지 않고 책임은 지려 하지 않고 그냥 숟가락 한 잔 딱 얹어놓고 편안하게 가려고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요, 이런 파렴치한 에브라임 사람들을 대하는 이 기드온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기드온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자, 사사기 8장 2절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예, 이 기드온은요, 놀랍게도 너무나도 얄미운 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지켜 세워주면서 에브라임에게 칭찬과 인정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돼요.
물론 이때 당시에 에브라임이 아무것도 안 한 것이 아닙니다. 전쟁이 끝날 무렵에 기드온이 요청을 해서 에브라임이 살짝 도와주기는 했었어요. 그 장면이 성경에 나오기는 합니다. 자, 그랬더니 왜 우리를 앞장 세우지 않았냐는 듯이 항의를 하니까 기드온이 그들의 마음을 달래주면서 인정해주고 높게 평가를 해주었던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우리가 행한 일이 너희들이 한 거에 비교할 수 있겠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가 낫지 않냐? 그러니까 너희들의 가장 나쁜 게 우리들의 좋은 것보다 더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참 기드온, 야, 인격적으로 성숙한 건지, 야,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싶어요. 다행히도 기드온의 이런 넓은 마음과 이 겸손함 때문에 에브라임과는 큰 마찰이 없이 잘 마무리 지을 수 있게 됩니다. 예. 자, 그런데 반면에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입다, 이 입다는 기드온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딸에 대한 서원으로 인해서 이미 감정적으로 올라와 있던 상황이었는데 바로 에브라임 족속들이 입다의 마음을 확 건드려 놓자 완전히 폭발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예. 그래서 이런 같은 민족 안에서 내전까지 일어나게 되는 사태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잔머리 굴려 뒷북치면서 콩고물을 얻어 먹으려다가 크게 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럼 절대로 잔머리 굴리면서 뒷북치는 일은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laughs> 그럼 명심하십시오. 뒤늦게 슬쩍 와가지고 수고하고 애쓴 양 티내지 말란 얘기예요. 아유, 처음부터 내가 미안해, 늦었네 이러면 되는데 일 다 해놓고 나니까 와가지고 그냥 열심히 봉사하고 수고한 양 얼굴 표정 짓고 있으면 <laughs> 되겠냐 말이에요. <laughs> 그럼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먼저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뒷북을 치려고 하는 걸까요? 왜 그런 겁니까? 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심리를 가지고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일까? 그렇죠? <laughs> 단지 게으름 때문이겠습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자, 위험을 회피하고 안전하게 자신의 입지를 드러내고 싶은 욕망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싶어요. 예. 자, 어떤 결과가 나오기 전에 그 책임이 따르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침묵을 하고 있거나 뒤로 빠져 있거나 결론이 난 뒤에만 말을 얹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황을 보는 거죠. 그때까지는 가만히 있습니다. 침묵하고 있어요. 뒤로 빠져 있습니다. 뒷짐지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뭔가 정리가 되고 결정이 났다 싶으면 그때 살짝 들어가는 거죠. 예. 뭔가 틀려서 질타받을 위험 없이 맞는 말만 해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아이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런 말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뒤에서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진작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진작 얘기를 해서 그런 일이 없도록 했어야 되는데, 상황 다 끝나니까 뒤에 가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속 터지죠. 네. 그러나 여러분, 나중에 가서 맞는 말을 한다고 해서 누가 그 사람을 인정해 줄까요? 아무리 그 말이 맞는다 하더라도 누가 그 사람을 인정해 주겠습니까? 인정 안 하죠. 자, 그럴 때는 그냥 입을 닫고 있는 것이 지혜로운 줄로 믿습니다. 그냥 잘못된 게 보여도 입 닫고 계세요. 거들지 마세요. 그냥 인정해주고 바라봐 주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욕을 먹더라도 처음부터 솔선해서 책임 있는 행동을 하는 게 낫겠죠. 사람들은 욕 먹기 싫으니까 처음부터 앞서 나가지 않습니다. 누가 앞장서려고 해요? 주도적으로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다가 욕 먹으면 나만 욕 먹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뒤로 빠져 있다가 슬쩍 들어가려고 하는 게 인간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적극적으로 책임 있게 행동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냥 슬쩍 업혀가는 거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왜 뒷북을 자꾸 치려고 하는가? 바로 질투와 시기심 때문에 뒷북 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질투하고 시기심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게 되죠. 상대방이 어떤 성과를 냈을 때에 그냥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면 좋은데 이 마음 가운데 시기심이 생기고 질투심이 들어오면서 상대방의 결점을 억지로 찾아내서 깎아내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말만으로도 자기 자신의 그 상황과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이 찌질한 심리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상대방을 깎아내려요. 흠을 잡아요. 계속. 문제의 원인을 찾습니다. 그러면서 너나 나나 똑같아. 내가 너를 지적하니 내가 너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평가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단 말이죠. 참 나쁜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이 칭찬받고 인정받는 것이 그냥 싫은 거예요. 나도 인정해주고 박수 쳐주고 격려해주고 하면 너무 좋은데 그게 싫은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흠집을 내고 부정적인 평가를 해서 깎아내리고 싶은 겁니다. 예. 물론 겉으로는 좋은 의도와 더 좋은 성과를 위해서라고 포장하면서 지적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부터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니까 내가 이렇게 지적하는 거야. <laughs> 진짜 꼴도 보기 싫죠. <laughs> 말하지 말지. 왜 쓸데없는 말을 해가지고 사람 속을 다 뒤집어 놓습니까? 자, 이렇게 모든 일이 끝나고 뒷북을 치는 것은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심리적인 요인이 녹아져 있습니다. 물론 이 농담 수준의 뒷북은 웃으면서 넘길 수는 있어요. 그죠? 야, 나도 그때 있었어야 하는데 미안해요. 내가 일이 있었네. 예. 뭐 다음에는 나 꼭 좀 불러줘. 이 정도로 이야기해주면 좋죠. 이런 뒷북 농담은 남을 비난하기보다는 살짝 뭐 서운함, 뭐 소외감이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자신이 적극적으로 돕지 못한 것에 대한 뭐 미안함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농담 삼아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말로 응대를 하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 농담 삼아 또 얘기를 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로 응대하는 게 맞을까? 그래, 다음에 시작할 때부터 그때는 같이 의논해 볼게. 그렇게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다음에는 꼭 같이 하자. 예. 그래도 관심 가져줘서 고마워. 이렇게 표현해주면 좋아요. 예. 이렇게 기드온처럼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해주고 또 다음 기회를 제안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었더라도 다음에는 꼭 네가 참여했으면 좋겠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 너무 좋죠. 다음에는 꼭 함께 해요. 네. 마치 도움을 요청하듯이 표현하면 상대방도 세워주고 앞으로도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공동체에서 이런 분위기가 계속 이루어지는 게 너무 필요해요. 좀 마음을 좀 넓게 가지고 꿍하게 있지 말고 그냥 기분 좋게 이야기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와는 반대로 농담 수준이 아닌 완전히 독이 되는 뒷북도 있습니다. 예. 야, 내가 아까 말했잖아. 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왜 그렇게 했어? <laughs> 그죠? 그러니까 본인이 책임은 지지 않으면서 상대방을 평가하고 간섭하고 타박을 합니다.
자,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로의 관계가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너져요. 자, 다음부터는 말만 하지 말고 이제 네가 직접 해. 예? 이거 싸우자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네가 알아서 이제 해. 이제 나는 손 놓고 있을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지는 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말로만 하려고 한다고. 말로만 한다고. 자, 서로에게 화를 돋구고 서로 감정이 완전히 상해버립니다. 그때부터 앙숙관계가 되는 거예요. 싸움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바로 여기에서도 사탄이 공격 지점을 포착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알아셔야 돼요. 예? 그냥 서로 농담하거나 함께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되는데 이 서로의 자존심, 이 자존심 때문에 미안하다고 말하지도 못하고 또 용납하지도 못하면서 싸우게 되는 것이죠. 바로 여기가 사탄이 틈타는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에 사탄의 역사에서 관계가 완전히 틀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서로에게 서운함과 섭섭함을 제공해 줘서 상처를 주고 또 편가르기를 해요. 예. 그래서 서로를 정죄하면서 진흙탕 싸움을 싸우게 되면서 관계는 쫑나게 됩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런 문제가 우리 교회 안에서 벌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벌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사탄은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교회를 훼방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다 싶은 거죠. 야, 교회를 박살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놓치지 말자. 벌떼같이 몰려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단의 역사가 심하게 일어나면 그때 교회가 반으로 쪼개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예? 그럼 기드온은요, 오히려 갈등을 막았습니다. 그런데 입다는 오히려 갈등을 비극으로 키워냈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뒷북을 치면서 얄밉게 행동하는 사람들도 문제이지만 그들을 상대하는 상대방도 지혜롭게 대하지 않으면 결국 사탄이 웃을 수밖에 없는 꼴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잘해야 돼요. 뒷북을 치는 사람이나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사람이나 지혜롭게 행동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요. 우리 교회 안에서는 그런 일이 많이 있죠. 또 교회에서 서로 봉사하고 수고하고 애쓴 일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또 오늘도 뭐 예를 들어볼게요. <laughs> 예를 들어볼게요. 만두를 빚느라고 일찍부터 오셔가지고 <laughs> 만두를 빚는데 어떤 분들은 만두도 안 빚고 늦게 와가지고 아이고 맛있다 하면서 먹기만 해. 농담이에요. 절대 혹시 그런 분이 계셔도 예를 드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아, 지는 좀 와서 일찍 좀 와서 도와주지. 힘들고 어려운 일은 다 내가 하고, 어? 지는 좋은 것만 하네. 이런 마음이 생기고 섭섭함이 생기면 그때 마음이 불편해지잖아요. 그 사람을 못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음을 넓게 열면 그 사람도 이뻐 보입니다. 와서 맛있게 먹어주니 좋다. 그런 마음 가지시면 어떨까요? 예? <laughs> 아무튼 근데 그게 꼴 보기 싫어지면 무슨 말을 해도 꼴 보기 싫어. 예. 그러니까 잘 해야죠. 서로가 이쁜 짓을 해야 돼. 이쁜 짓. 저기 이쁜 짓 좀 해주세요. <laughs> 서로가 정말 배려하는 마음 갖는 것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누가 수고하고 애쓰는 모습 보면 먼저 가서 돕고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너무 좋은데 그게 눈에 안 보이니까 어떡합니까? 그때는 부탁을 하시면 돼요. 예, 몰라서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 그래요. <laughs> 시켜야지 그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남자분들은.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 절대 갖지 마세요. <laughs> 그냥 와서 해줘 하면 아, 예 알겠습니다 가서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꼭 얘기를 해야지 알아들어. 이렇게 눈 흘기지 마시고 예, 그냥 와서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예 알겠습니다 하고 다 도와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 넓은 마음으로 우리 공동체가 또 우리 가정에서 이렇게 좀 살아간다면 서로에게 또 기쁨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제때에 참여하고 또 책임지는 믿음 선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책임을 져야 돼요. 일이 끝난 뒤에는 뭐 좋은 약이랍시고 처방해 주지 말고 직접 현장에 나서는 순종으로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해야죠. 헌신해야죠. 우리 교회도 가정도 또 직장도 모든 것이 끝난 뒤에 평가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한참 진행 중일 때에 바로 우리의 헌신으로 세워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헌신해야 돼요. 평가로 좋은 결과 만들 수 없습니다. 그때그때 헌신하면서 희생하면서 나아갈 때에 세워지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남의 뒷북만 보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뒷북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뒷북 안 치는 줄 아세요? 나도 똑같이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먼저 나의 뒷북을 치는 모습을 발견하고 먼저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의 거 보고 욕하지 마시고 나를 먼저 평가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갈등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에 기드온을 따라서 겸손하게 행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우리 모두가 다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뒷북은 책임을 피하고 말로 이기는 길이지만 반면에 복음은요, 책임을 지고 사랑으로 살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 받은 자의 모습이어야 되는 것이죠. 예? 책임을 지고 사랑으로 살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공동체를 찢는 말이 아니라 함께 짐을 지는 손과 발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